아! 오! 빡! 맞고 때린다. 맞고 때린다. 맞고 때린다. 맞고 때린다. 죽여. 아! 이 게임 한번 해보세요!
근데 그거 보니
아! 자, 오늘 해볼 게임은 여고생이 이 세계에서 모험을 떠나는 게임입니다.
게임들이 다 잊어버렸네.
로스트 루인즈라는 게임이고요. 플랫포머 액션 게임인데 아무튼 해보겠습니다. 권장, 편안, 하드코어. 하드 난이도가 적당하다고 하던 것 같아. 이걸로 하자. 오, 도트의 감성이 느껴지는군요. 도트가 굉장히 섬세한데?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지만 앞구르기는 기억하는 주인공 크크.
어, 자동 저장. 이런, 또 소환된 사람인가? 이 성에는 사악한 마왕이 봉인되어 있어서 대를 이어 수호자들이 봉인을 지키고 있지. 나쁜 놈 아니야? 속일라고 또. 원래 게임에서 제일 처음 나온 놈이 알고 보니 나쁜 놈인 경우가 많던데. 고블린이다. 어? 칼로 휘두르니까 피, 피가 분수처럼 쏟아져 나오는데. 신발은 뭐지? 날개 달린 신발, 식칼. 촉촉촉 촉촉. 와, 차라. 과연 너를 소환하면서 기억에 봉인을 걸었군. 세뇌까지 할 셈이었는데 실패한 것 같아. 이상한 녹색 아저씨가 저를 공격해왔어요. 끔찍하게 죽였잖아 네가. 이 살인자야. 뭐야?
이십 번 안에만 보자.
조심해. 아이, 깜짝이야. 자꾸 불쑥불쑥 나타나지 좀 마세요. 앞쪽에서 강력한 힘이 느껴져. 하와와. 구더기 죽어라. 하하. 뭐야, 벌이다.
이병, 성, 태, 유, 호, 한지가 언젠데 아직도 군대 꿈을.
아이! 아이! 아, 이제 느낌을 알겠어. 이거 어떻게 하는지. 대충 이런. 아이! 못 올라가네? 떨어지니까. 야, 저기 투명한 뭔가가 있는데? 이 앞에? 귀신이다. 라미를 만난다면 걔를 도와줬으면 좋겠어. 녹색 트윈테일을 하고 있을 거야. 음, 수영복. 뭐? 물에 젖지 않습니다. 물속의 전기에 피해받지 않습니다. 전기 저항 오십 퍼센트. 옷이 바뀌네? 오, 자기가 자기 기술에 맞네.
여고생 썬더.
바보 녀석. 아! 오! 마법 쓰자.
나 어디?
아니 왜!
아,
개새끼야!
저 뚠뚠이 좀비 이름이 민지였어? 호요?
하하하하, 내 몸이 불타오른다. 어, 잠깐, 중간에 여기 뭐 길 있다. 내려가 보자. 아니 이거 왜 싸? 이 소중한 걸 왜 싸? 이제 다시 불러와.
웃으면서 게임 해주세요.
아, 전기 전기 얼마나 이거 소중한데.
감사합니다.
아 진짜. 아 근데 님들 이거 한번 해봐요. 그리고 내가 생각보다 못하는 게 아니라는 걸 알게 될 거야. 이거 해보면은. 이게 그냥 게임이 좀 어렵게 돼 있어요.
맹 나만 죽을 수 없지.
약간 설계가. 뭐야, 양갈래머리 여고생이다. 아, 제가 그 죽은 애가 말한 친구인가봐.
도트겜 핑계에 비해 당장 스위치 무료 고정겜들이 조작감이 더 나은 것 같던데.
제가 갑자기 보스로 돌변하는 건가 그럼? 날 기억하고 있니? 어, 슬라임이 온다. 아, 슬라임들이 위험해. 뭐야? 오씨, 뭔데 한방컷이야. 그걸 그걸 쓰는 수밖에 없어.
이 슬라임. 이건 네르기간테보다
번개지팡이. 이걸로 이 녀석들 단죄해야겠다. 빡! 빡!
위험한 건 나였고.
내 친구들에게 무슨 짓이야? 친구들이야? 정신 차려. 아, 왜 또 넌 지랄이야? 아, 진짜 어이가 없네.
가만히 보고 있었으면서
호접이네. 응? 너 호접이었지? 호접한 녀석. 어? 호접한 녀석. 어? 마무리! 마무리!
역사적으로 전에는 명분이 필요했다. 그녀는 슬라임을 버린 것뿐이다.
음. 가자! 백만 볼트! 가자! 아이씨!
이걸로 알 수 있다. 이 저기로 대충 유명한 스타였다.
<laughs> 왜 이렇게 못해? 왜 이렇게 못해? 왜 이렇게 못해? 우월한 사거리를 이용해서. Yes! Yes! 어? What? What? 와, 뭐야! 겁나 커! 아니, 아니!
아니.
Fireball!
하고 어둡고 습해서 슬라임이 살기
오케이. 굴러! 아, 이게 안.
이것이 이만 오백 원의 가치.
Fire! Fireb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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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점! Yes!
수면 살랑거리는 거 정신 나갈 것 같아.
미쳤나? 아, 저 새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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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매직 미사일로 죽여야겠어, 저 녀석을. 발사!
와, 케이브 스토리가 나왔나 보네요. 네, 아니라고요?
저 새끼 죽여. 아!
예민하네. 화나네.
아!
게임인데 왜 그래?
로이타의 기억을 떠올려 스펠렁키를 기억해.
네! 쌍놈의 새끼들아! 어림도 없다! 암!
자루 부분은 딜 안 들어간다며.
저는 저는 게임을 못하는 사람입니다. 인정! 인정하겠습니다. 인정. 어, 인정. 너 인정.
근데 저 주인공 역해.
응?
스탠딩 상태 포즈가 미묘하게 조조석이 같네.
이 상자가 왜 지도가 표시가 안 돼 있었을까? 어쨌든 열어보자. 아, 눈부셔. 응? 뭐야? 야, 왜 상자가 지랄이야 얘는. 별로 어려운 놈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피할 것만 피해주고 대충 때리면 이길 것 같아.
Say actual sword.
어, 그래. 전기에 취약하네 확실히. 어, 예! 이게 뭐지? 응? 아니 뭐야 이게! 아니 이게 무슨 일이고! 이거 어떻게. 자자자자자. 침착해 침착해! 놀라지마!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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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침착해! 자, 피해보자. 피하는 거 위주로. 피하는 거 위주로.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가슴으로 내려찍.
형 목계도 좋으니까 조금 천천히 공략해주면 안 될까? 우린 계속 보고 싶어.
죽어! Yes!
아니 왜 갑자기 잘함?
다 죽었다.
Nope, nope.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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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아이씨! 아니 근데 단검 너무 짧은 거 아니야 진짜? 거의 붙어서 비벼야지 때리는 수준인데. 들어와 이 새끼들아. 들어와. 들어와! 아이. 오케이. 드디어 호적수를 만났어. 저 정도야, 저 정도는 돼야지 나의 호적수지. 맞고 때린다. 맞고 때린다. 맞고 때린다. 맞고 때린다. 뒤를 노린다. 굴러서 뒤로 뒤로 노린다. 이렇게 굴러서 뒤를. 저 화장실 갔다 올게요.
캐릭터 뽑는 거보다 멘탈 공격에 시계 들어오더라.
준비됐어? 한번 해볼까? 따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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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 쿵짝짝 쿵짝짝. 입냄새를 유도한 다음에 가서 이렇게 때리면 돼. 입냄새를 유도하고 아슬아슬하게 가서 이렇게 딱 널 죽일 수 있는 최선의 솔루션을 내 준비해왔지. 넌 끝이야 이제. 자, 첫 번째 솔루션. 뒤로 돌아서 단검의 빠른 공속을 활용, 활용한다.
Nope.
그렇지!
분명 나는 오라비가 꼴값하는 걸 하고 있는데 왜 빠졌을까?
<laughs> 아, 이거 뭐 두 번째 솔루션까지 갈 필요도 없었구만. 응? 넌 또 뭐야? 아이, 아이, 진짜 하지 말라고. 오케이. 아니야? 이 새끼 이거, 어, 어디서?
예, 뭐가 잘 안 되니? 그냥 독에 찔려 죽어버리렴.
이거, 이거.
아이고낭.
정신을 못 차리게. 여기에 또 마법을 이렇게 써주고, 이렇게 구르면서 정신을 못 차리게. 정신 못 차리지.
공일업도 방일업으로 카운터 치는 거 알잖아.
들어와. 이거, 어? 아니, 공격, 공격 속도가 빠르다고 나를 능욕하려 들어!
어이 김씨 한 대도 안 맞는다는 피지컬상 불가능한 헛소리 하지 말고 빨리 벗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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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Hit me! Hit me!
제 옆에 있는 타지류리를 죽인 놈을 십 초 뒤에 죽여주세요.
들어와! 들어와!
죽여벌랑. 아이고낭.
<laughs> 원래 게임 못하다고 낙관적인 건 아닌데 오늘 유난히 심하시네요. 같은 패턴에 계속 죽으시고 학습도 안 하시고 무지성으로 게임만. 혹시 이메일 보내주신 분 지금 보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근데 진짜 슬프게도 진짜 진짜 슬프게도 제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에요.
나는 금방 깼음?
근데 어쨌든 뭐 좀 불성실함이 느껴졌다면 좀 죄송합니다. 자, 앞으로는 <laughs>
방송하시느라 수고 많이 하셨고 잘 쉬어요.
좀 더 생각을 하면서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저기요, 진짜 진짜 일부러 그러는 거야. 아니 나도 민망해서 웃는 거야. 내가 대충 하고 게임을 그래서 웃는 게 아니라 앞으로는 조금은 생각하는 모습을 보여주도록 신경을 써볼게.
야, 이거 완전 겜자스 아니냐? 겜자스? 응?
미안하다 진짜. <laughs> 미안. 그래도 이 게임 한번 해보세요.
근데 그래도 꾸준히 하.
아니 근데 내가 좀 아, 다시 한번 말하지만
헉 야. 아빠가 이렇게 힘들게 돈을 번단다. 어 크크크크.
아니 내가 게임 스타일이 그렇다니까. 이거 어쩔 수가 없어. 그게 좀 꼴보기 싫게 보였으면 그거 어쩔 수가 없는 거야. 그냥 어쩌겠니.
이 형 이런 그지 같은 메일을 평소에 얼마나 많이 받는 거야?
내가 내 게임 스타일을 바꿀 순 없잖아. 그치? 어? 그리고 나도 일부러 막 죽은 거 아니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포인트야.
근데 맨.
아, 어떻게 이 명예 회복을 하지?
형 말 듣고 진짜인지 바로 사서 해볼게요.
이번 주말 롤하고 다음 게임을 그거 해볼까? 딸기 게임? 셀레스테. 그래, 그거 좀 해보자. 셀레스테.